승리를 원합니다만 오늘의 일 승은 의미가 남다르겠습니다. 생존과 강등의 갈림길에서 과연 어떤 드라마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오늘은 바르셀로나에 위치한 히스토릭 스포티파이 캄노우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축구 팬들의 성지라고 불리는 곳 중에 한 곳인데요. 어, 세계에서 규모가 가장 큰 축구 전용 경기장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바르셀로나 대 바이아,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필립 람 크로스. 네, 공 다시 가져왔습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오늘은 어떤 선수가 활약을 펼칠 것으로 보시는지요?
주드 벨링엄은 열일곱 살에 정상급 클럽에서 중원의 핵심으로 거듭난 선수인데요. 이후로도 신체적으로나 기술적으로 더욱더 완숙해진 기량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예, 오늘 경기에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자, 한번 뚫어볼 수 있을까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비에이라, 람, 펠레, 펠레, 슈마이켈 선방, 슈마이켈 막았습니다. 야, 이걸 막아냈네요.
슈퍼 세이브예요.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슈마이켈 슈퍼 세이브입니다.
바이아로서는 큰 키에서 오는 이점을 활용해서 공격할 겁니다.
루드 굴리트, 비에이라, 다시 키퍼에게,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아, 벗어났습니다. 레이카르트 끊어냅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레이카르트, 반다이크, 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야야 투레, 릴리앙 튀랑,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아, 기가 막힌 패스. 람.
자, 이건 있어요.
필립 람 크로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위치 좋습니다. 람.
오, 이거 좋은데요.
바르셀로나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자, 이거 있어요. 여기 중요한데요.
필립 람 크로스. 바르셀로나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루드 굴리트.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자, 연결될까요?
가나요?
직접 몰고 나갑니다. 슛! 슈팅 코스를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멋진 수비입니다.
루드 굴리트, 플라티니, 비에이라,
역수비죠.
펠레, 붙었죠. 플라티니. 전반 삼십일 분. 카푸 열렸어요.
뒷공간 노리는데요.
자, 잘 봤네요. 네, 찔러주는 시도는 좋았습니다만 패스가 끊어졌습니다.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던지기. 파트릭 비에이라 안으로 넣습니다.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축구 선수가 누릴 수 있는 모든 명예와 영광을 누리고 있는 위대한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높은 볼로 뒷공간 노렸는데 아, 아쉽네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뒷공간으로 파트릭 비에이라, 필립 람 크로스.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크로스합니다. 마리오, 골키퍼의 선방!
멋진 선방이에요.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이제 전반전 정규 시간 삼 분 정도 남았는데요. 오른쪽 잘 봤습니다. 돌려줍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자, 치고 올라갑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빠져들어갑니다.
Habrá un minuto de descuento.
이어봤습니다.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바르셀로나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여기서 흘러가네요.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전반전 영 대 영으로 마칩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지금까지의 경기 내용 어떠셨나요?
바이아로서는 계속해서 오른쪽을 공략해 봤거든요. 크로스를 더욱 정교하게 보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Recordamos a nuestros espectadores que hay plazas disponibles para alquilar en el aparcamiento del estadio.
양팀 득점 없이 전반전이 마무리됩니다.
Cambio de jugadores en el Barcelona. El dorsal cinco, el dorsal diecinueve.
후반전입니다.
바이아로서는 후반전에도 계속해서 점유율을 유지하되 역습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Serán sustituidos por el dorsal diez, el dorsal treinta, Messi.
비에이라, 야야 투레. 네, 잘 봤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펠레, 비에이라, 람, 플라티니,
만들 수 있나요?
카푸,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비에이라. 잘 보고 있었네요. 자, 지금 시도는 좋았는데요. 패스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레이카르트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비에이라, 패스가 차단됩니다. 비에이라, 람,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야야 투레, 펠레 측면을 활용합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패스로 연결합니다. 펠레 띄워서 주는데요. 자, 때립니다.
아,
바로 걷어냈습니다.
들어갔어요.
요한 크루이프
La asistencia a este partido asciende a noventa y seis mil seiscientos veintiocho espectadores.
끊어냅니다. 플라티니, 비에이라, 루드 굴리트 몸싸움 벌여주는데요. 호베르투 카를로스, 비에이라 패스로 이어줍니다. 카푸 박스 중앙으로 공 걷어냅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요한 크루이프, 야야 투레 뒷공간을 노립니다. 때립니다. 바르셀로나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후반 들어서 경기의 균형이 깨집니다. 네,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기막힌 스루 패스, 골로 연결짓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슬아슬했습니다만 옵사이드 라인을 깨트리는 아주 기가 막힌 스루패스였어요.
Se va a llevar a cabo un cambio de jugadores.
바이아, 오늘 경기 첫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바이아, 선제골을 허용한 상황입니다.
선제골을 넣었으니 이제 전술 변화를 가져갈 타이밍으로 보이는데요. 추가 득점을 노릴 건지 아니면 확실히 잠글 수도 있을 겁니다. 역습인데요.
올려줍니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가나요?
자, 과연 슛! 바르셀로나 추가점을 올립니다. 결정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임팩트가 나오네요.
궤적 자체가 예측하기 힘들었거든요. 골문 안으로 휘어져 들어가면서 득점을 올리게 됩니다.
메시 두 골을 기록합니다. 바르셀로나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튀랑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바이아, 방금 수비는 정말 쉽지 않았는데요. 잘 막았습니다.
이야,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멋진 움직임으로 골을 따냈어요.
루드 굴리트 크로스 갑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제 남은 점수차 딱 한 점 차. 한 골 차로 바짝 따라붙습니다. 바이아, 여기서 만회골이 나왔습니다. 아, 이제 모르겠는데요.
서둘러야죠. 아직 기회는 있어요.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길게 뿌려줍니다. 빠르게 패스를 돌립니다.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스루 패스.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Habrá dos minutos de descuento.
비에이라, 호베르투 카를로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바이아, 아, 팽팽한 승부였는데요.